欢迎光临，차이나는중국어의 청청입니다. 大家好，我是成成. 오늘은 연예계의 새로운 별 何与 준비해봤습니다. 何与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 이십육일 중국 닝샤 인천에서 태어났습니다. 남자 배우예요. 대표 작품 与凤行,又见逍遥,见面吧就现在 등등 많습니다. 네, 중국에서는 연예인 많이 배출하는 지역은 사천 지역, 동북 지역, 그리고 산동 지역 이런 지역들 연예인들 많이 나옵니다. 지역마다 사람들 외모가 좀 달라요. 何与 태어난 인천 이 서북주 지역은 정말 연예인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출신 보자마자 어? 뭐 이런 지역도 연예인은 나타나네요. 이천십칠 년 대학교 재학 중인 何与는 개인 웨이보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틈틈이 웨이보에서 자기의 일상생활 공개했습니다. 웨이보는 중국판 인스타그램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진 몇 장 공개하고 나서 何与는 바로 캐스팅 제안 받았습니다. 그때의 何与는 연예인 될 계획가 아예 없었는데
还在上学，但是当时就从来没想过去，就是放弃自己的学业去改行，还是拿到了学位证还有毕业证以后再去想这些事儿。
就改行了。如果你那个姐姐没给你发私信，你会做什么职业？
我现在可能是一个建筑师。
何与는 키가 백팔십삼인데 얼굴 머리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카메라빨 너무 잘 받아요. 그 후 이천십팔 년 何与는 중국 유명한 연기 지도 교수 류티엔치한테 트레이닝 받았습니다. 트레이닝을 받는 학생들 사이에서 何与는 유독 실력이 뛰어나서 류티엔치 교수에게 추천을 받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사극 로맨스 드라마 恋恋江湖의 서부남주로 출연하게 됐습니다. 방송하고 나서 육 점 이 점 받았습니다. 이 드라마 줄거리 아주 간단합니다. 의사 집안에서 태어난 아가씨와 부잣집 아들 사이에서 일어난 러브스토리입니다. 먼저 결혼하고 그 다음에 연애하는 클리셰 내용입니다. 何与가 연기한 서부남주는 여주의 중마고우입니다. 처음에 등장할 때는 이 인물 설정은 뚱뚱한 사람이에요. 어, 그래서 특수 분장도 받고 뚱뚱하게 나왔어요. 시청자들은 처음에는 서부남주한테 시선이 안 갔어요. 딱히 좀 그렇게 잘생겨 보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드라마 뒷부분 내용은 서부남주도 여주를 좋아해서 고백하고 싶어서 열심히 다이어트해서 잘생긴 외모로 다시 나타났어요. 이때부터 시청자들 뭐야 쟤 누구야? 쟤 정보 왜 하나도 없냐? 너무 잘생기고 귀엽게 나와서 바로 시청자들 시선을 사로잡았어요. 恋恋江湖의 출연진들 보시면 전부 다 신인이었어요. 드라마 내용상 어색한 부분 없고 아주 웃기고 심심할 때 밥 먹을 때 가볍게 즐기는 드라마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삼 일 청춘 드라마 教室的那一间 시즌 투 방송했습니다. 방송하고 나서는 칠 점 오 점 받았어요. 드라마 내용은 한 고등학교에서 공부를 못하는 친구들 사이에 일어난 우정, 사랑, 청춘 이야기입니다. 何与가 맡은 역할은 조연 쩌치오페이입니다. 이 캐릭터의 설정은 여심을 사로잡는 킹카입니다. 드라마 전체적으로 볼 때는 내용은 아주 재미있어요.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재미는 있는데 인지도가 없었어요. 어, 출연진들 다 인기 스타가 아니라 거의 다 신인 배우 아니면 무명 배우로 많이 출연해서 볼 사람 없어요. 알지도 못했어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이 일 청춘 드라마 世界上最动听的你 방송했습니다. 이 드라마의 배경은 대학교에서 일어난 청춘 로맨스 드라마입니다. 何与는 서부남주, 농구를 잘하는 대학생 량청 역을 맡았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여주를 짝사랑하는 캐릭터입니다. 이 드라마 볼만한 포인트는 인물 설정이에요. 남녀 주인공 설정은 다 성우예요. 설정만 흥미롭고 내용은 너무 재미없어요. 이 드라마 본 시청자들은 남주보다 서부남주 何与가 훨씬 더 잘생겨 보인다는 공통된 의견을 주었습니다. 처음에 보자마자는 아, 귀엽다는 느낌보다 그냥 음, 잘생겼다 그 느낌인데 보면 볼수록 나이가 점점 어려지는 느낌 들었어요. 같은 해 칠월 여배우 리시루에하고 공동 주연한 도시 로맨스 드라마 我的邻居长不大 방송했습니다. 방송하고 나서 육 점 이 점 받았어요. 연하남하고 연상 누나의 러브스토리예요. 실제로 두 배우의 나이 차이도 좀 꽤 있어요. 그중에서 何与는 고집 세고 반항심 강한 남자 주인공 루정안 역을 맡았습니다. 我的邻居长不大는 何与가 데뷔하고 나서 처음으로 남자 주인공을 맡은 드라마로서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보통 로맨스물은 육 점 넘으면 성공하다고 봐야 돼요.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드라마보다 메이킹 영상 더 재미있는 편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메이킹 영상 보고 메이킹 영상 하도 조회수가 너무 잘 나와서 보게 됐어요. 보고 나서 이게 무슨 드라마인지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 에, 켜서 봤는데 보다 말았어요. <laughs> 메이킹 영상 중에 나오는 주인공 두 사람은 훨씬 더 케미가 좋아 보여요. 훨씬 더 그 찌릿찌릿한 느낌? 오히려 드라마 속에서는 그런 찌릿찌릿한 느낌 제대로 보여주지 못해서 좀 아쉽습니다. 何与 정말 연하남 역할 너무 잘 어울려요. 어, 남자 같기도 하고 남자아이 같기도 하고 너무 아기 늑대 같은 이미지 가지고 있어요. 같은 해 구월 십육 일 청춘 로맨스 드라마 住在我对面的小哥哥 방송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우리 저희 친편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방송하고 나서는 사 점 사 점만 받았어요. <laughs> 불합격이에요. 남녀 주인공 설정은 이웃이었다가 결국은 사랑에 빠지고 연인이 되었습니다. 전형적인 중국 로맨스물이에요. 何与는 이 드라마에서 남자 주인공의 절친 바람둥이 왕옌이라는 캐릭터 연기했습니다. 드라마 내용은 좀 별로지만 何与가 연기한 바람둥이 왕옌이 캐릭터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심어줬습니다. 너무 능글능글해요. 왕옌이 자주 하는 대사 한마디 있어요.
我很喜欢你。
但并不代表我属于你。
이런 대사는 정말 잘생긴 사람만 해야 돼요. 어, 일반 사람 하면 돌 맞아요. 전자부터 느낀 점 하나 있어요. 허유의 분장팀 좀 바꿨으면 좋겠다는 느낌. 허유는 좀 얼굴 괜찮은데 전자 我的邻居长不大하고 이번 작품은 다 도시 로맨스물 있잖아요. 허유의 그 머리 스타일 너무 촌스러워요. <laughs> 드라마보다 인터넷에 올라온 영상들 더 멋있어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허유가 주연한 웹영화 浪子降魔 공개했습니다. 공개하고 나서 사 점 오 점만 받았어요. 중국 웹영화의 공통적인 단점 하나 있어요. 내용이 안 돼요. 말이 안 돼요. 일단 씨지하고 연기는 다 안 따져도 내용만 봐도 너무 말도 안 돼요. 앞뒤가 안 맞아요. 공개하고 나서 볼만한 포인트는 허유의 사극 분장밖에 없습니다. 같은 해 구월 구일 여배우 로양양하고 공동 주연한 도시 로맨스 드라마 见面吧就现在 방송했습니다. 방송하고 나서 칠 점 이 점 받았어요. 남녀 주인공은 한 오해 때문에 알게 되고 일하면서 살면서 두 사람이 끊임없이 발생하는 우연 때문에 사랑에 빠졌습니다. 결국은. 이 드라마 성공한 가장 중요한 이유는 허유하고 여배우 로양양의 케미 때문입니다. 드라마 촬영할 때는 두 사람은 실제로 사귀고 있었어요. 아마 이 드라마 때문에 만나게 되고 이 드라마 촬영하는 과정에서 사랑의 꽃이 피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드라마 속에서 나온 모든 장면 너무 진실성이 높아요. 그래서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흥미가 더 쉽게 느껴질 수 있어요. 두 사람의 진정성이 넘치는 연기 때문에 이 드라마의 단점은 안 보이게 돼요. 하지만 현재는 두 사람 이미 헤어진 상태로 알고 있습니다. 같은 시기에 허유가 주연한 청춘 코미디 드라마 当你少年时도 방송했습니다. 방송하고 나서는 칠 점 칠 점 받았어요. 이때부터 허유는 무명 배우에서 가장 주목받는 신인 배우가 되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이천이십이 년 가장 과소평가된 청춘 드라마입니다. 너무 보는 사람 없었어요. 허유의 자료 정리하다 보면 작품 보는 눈이 있어요. 이 스타가 출연하든 말든 따지지 않고 그냥 작품성만 보고 출연하는 배우인 것 같아요. 예, 이 드라마 내용은 같은 동네에서 사는 다섯 명의 소년, 소녀들이 같은 고등학교 다니면서 일어난 우정, 사랑, 가족 이야기 보여줬습니다. 약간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같은 느낌이네요. 이 드라마 정말 재밌어요. 아, 보면서 치유도 받고 되게 따뜻할 때도 있고 웃긴 장면 아주 많아요. 감독님 아주 자연스럽게 웃기게 만들었습니다. 드라마 전체적인 스타일은 산뜻하고 아, 템포도 빠르고 회당 삼십 분 총 이십사 화까지만 나왔어요. 여기서는 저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같은 해 십이월 십사일 사극 스릴러 드라마 新少年包拯 방송했습니다. 이거 좀 안 되네요. 방송하고 나서 사 점 오 점만 받았어요. 허유는 서부남주 아, 포청천의 절친 공순처라는 캐릭터 연기했습니다. 포청천하고 공순처 이 두 인물은 중국에서 모르는 사람 없어요. 이 작품 나오기 전에 중국에서 포청천 이야기는 끊임없이 계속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작품, 사람들 다 아는 내용을 연기할 때는 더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방송하고 나서 하도 전작이랑 비교가 되니까 좋은 점수 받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팔 일 선협극 雨凤行 방송했습니다. 아마도 雨凤行 때문에 저희 채널도 何与의 요청 많이 받았어요. 감사해요. 雨凤行은 정말 퀄리티가 좋은 선협극입니다. 방송하고 나서 칠 점 이 점 받았어요. 요새 이천이십사 년에 선협극은 칠 점 넘으면 정말 레전드라고 말할 수 있어요. 雨凤行은 독보적으로 너무 재미있어서 좋은 평가, 좋은 입소문 다 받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남자 주인공 린긍신, 여자 주인공 쩌리잉 맡았어요. 두 사람 다 중국에서 완전 A급 스타예요. 何与 맡은 역할은 조연 선계에서 사는 오렌지족 귀공자 부롱준입니다. 부유하게 태어났는데 공부도 안 하고 수행도 안 하고 그냥 맨날 놀아요. 부롱준이 캐릭터는 성장 과정이 있어요. 처음에는 오렌지족이에요. 하지만 오늘날에 인간계의 고통을 보고 나서 아, 나 이제 정신 차려야겠다. 나 이제 이 세상 사람들 구해야겠다. 그래서 열심히 수행도 하고 공부도 하고 주연진들과 같이 세상을 구원하는 스토리입니다. 네, 진짜 선협극은 다 뻔하잖아요. 이런 흔한 설정에서 雨凤行 어? 생각보다 너무 재미있어서 좋은 평가 받았습니다. 雨凤行 끝나고 나서 같은 해 사월 이일 또 하나의 선협극 又见逍遥 방송했습니다. 이 작품도 재밌어요. 어, 점수도 좋아요. 육 점 사 점 받았어요. 何与는 남자 주인공 리셔야오 역을 맡았습니다. 아, 이 드라마는 중국에서 아주 역사가 길고 인기가 많은 게임 仙剑奇侠传 시즌 원으로 각색한 드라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중국 연예계는 성검을 각색한 드라마 줄줄이 나와요. 이번에 何与가 연기한 又见逍遥는 방송할 때는 조회수하고 인지도가 너무 참담해요. <laughs> 출연진들 인기 스타, 라이징 스타도 없으니까 감독님 이번에 다 실력이 괜찮은 신인들 캐스팅해서 이런 작품 만들었는데 방송할 때는 너무 조용해요. 최근에 방송했는데 중국에서 잔잔해요. 저 개인적으로 볼 때 이번 연도에 공개한 성검 시리즈 중에 又见逍遥 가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캐스팅이 아주 적합해요. 게임 팬들이 만족도가 아주 높아요. 何与는 남자 주인공 리셔야오의 캐릭터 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又见逍遥는 올해 공개한 성검 시리즈 중에 가장 원작이랑 비슷한 작품입니다. 드라마 내용은 너무 재밌고 신인 배우들 연기도 어색하지 않고 자연스러워요. 네, 여기까지 배우 何与 데뷔하고 나서 지금까지 출연한 모든 작품이에요. 지금 何与한테 미방영 작품 두 편 있습니다. 우선 무협극 少年白马醉春风 남자 배우는 두 명 있어요. 허명하오하고 何与 공동 주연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촬영 다 마쳤습니다. 그 다음 작품은 무협극 金庸武侠世界입니다. 金庸武侠世界는 옴니버스 드라마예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촬영 다 마쳤습니다. 이 두 편 드라마 모두 방송 심의 다 마친 상태입니다. 그래서 머지않아 곧 방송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작품 보는 눈이 있는 신인 배우 何与의 모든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주도 재미있는 인물 이야기, 풍부한 내용 준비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뵐게요. 再见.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눌러주세요.